나이가 들수록 배에 가스가 차고 방귀가 자주 나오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콩류입니다. 콩, 팥, 완두콩, 렌틸콩, 두부, 된장, 청국장 등 모든 콩으로 만든 음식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콩류가 가스를 많이 만드는 이유는 올리고당이라는 특별한 당분 때문입니다. 이 올리고당은 우리 소장에서 완전히 소화되지 않습니다. 소장을 그대로 통과해서 대장까지 내려가게 되죠. 대장에 도착한 올리고당은 그곳에 살고 있는 세균들의 먹이가 됩니다. 세균들이 올리고당을 분해하면서 발효 과정이 일어나는데 이때 수소가스, 이산화탄소, 메탄가스 등 다양한 가스들이 대량으로 만들어집니다. 젊었을 때는 장의 운동이 활발해서 이런 가스들이 빠르게 배출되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장 근육의 힘이 약해지고 장 운동이 느려지면서 가스가 배에 계속 쌓이게 됩니다. 특히 콩밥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하루 종일 올리고당을 공급하는 셈이 됩니다. 아침 콩밥, 점심 된장찌개, 저녁 두부 반찬까지 먹으면 장에서는 하루 종일 가스 생산 공장이 돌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콩류를 줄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갑자기 모든 콩류를 끊으면 오히려 변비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첫 번째 주에는 콩밥을 일반 쌀밥이나 현미밥으로 바꿔보세요. 이것만으로도 가스량이 현저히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주에는 된장찌개와 청국장 섭취를 줄여보세요. 된장은 발효 과정에서 올리고당이 일부 분해되지만 여전히 상당량이 남아있어서 가스를 만듭니다. 세 번째 주에는 두부와 콩나물 같은 콩 제품들도 조심해보세요. 대신 생선이나 달걀로 단백질을 보충하시면 됩니다. 콩류를 완전히 끊기 어렵다면 몇 가지 방법으로 가스 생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콩을 충분히 불린 후 오래 끓이면 올리고당의 일부가 분해됩니다. 또한 한 번에 많이 먹지 말고 소량씩 나누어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콩류 대신 생선, 달걀, 닭고기 같은 동물성 단백질을 드시면 단백질 부족 걱정 없이 가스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런 단백질들은 소화가 잘 되어서 가스를 거의 만들지 않습니다. 콩류를 줄이기 시작하면 보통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지나면 가스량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 달 정도 지속하면 방귀 횟수가 절반 이하로 줄어들어서 사회생활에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뱃속 가스의 또 다른 주요 원인은 바로 음식과 함께 삼키는 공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인데 우리가 하루에 삼키는 공기의 양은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이 공기의 일부는 트림으로 나오지만 상당 부분은 장까지 내려가서 방귀가 됩니다. 빨리 먹는 습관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음식을 급하게 먹으면 음식과 함께 공기를 많이 삼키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침 분비량이 줄어들어 음식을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 더 많은 공기와 함께 삼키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기를 많이 삼키는 다른 행동들도 있습니다. 껌을 자주 씹거나 사탕을 빨아먹는 것, 빨대로 음료를 마시는 것, 뜨거운 음식을 후후 불어서 식히면서 먹는 것 등이 모두 공기 섭취를 늘립니다. 틀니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틀니가 잘 맞지 않으면 음식을 제대로 씹지 못해서 더 많은 공기와 함께 삼키게 됩니다. 또한 틀니와 잇몸 사이에 공기가 들어가기도 합니다. 스트레스나 긴장 상태에서도 무의식적으로 공기를 많이 삼키게 됩니다. 불안하거나 초조할 때 자주 침을 삼키는 행동을 하는데 이때마다 공기도 함께 들어갑니다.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천천히 꼭꼭 씹어서 먹는 것입니다. 한 입을 최소한 20번 이상 씹어주세요. 충분히 씹으면 침이 많이 나와서 음식이 부드러워지고 공기를 덜 삼키면서도 삼키기 쉬워집니다. 식사 시간도 중요합니다. 최소한 20분 이상 천천히 드세요. 젓가락을 한 번 들었다가 내려놓고 씹는 동안 잠시 쉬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천천히 먹게 되고 공기 섭취량도 줄어듭니다. 음료를 마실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빨대 사용은 피하고 컵에 직접 입을 대고 천천히 마셔주세요. 뜨거운 차나 커피는 충분히 식힌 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후후 불어서 식히면서 마시면 많은 공기를 삼키게 됩니다. 껌 씹는 습관이 있으시다면 이것도 줄여보세요. 껌을 씹으면 계속해서 침을 삼키게 되고 이때마다 공기도 함께 들어갑니다. 입이 심심하시다면 무설탕 사탕을 천천히 녹여 드시는 것이 낫습니다. 틀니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정기적으로 치과에서 맞춤 상태를 점검받으세요. 틀니가 잘 맞으면 음식을 제대로 씹을 수 있어서 공기 섭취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말을 하면서 식사하는 것도 공기를 많이 삼키는 원인입니다. 가능하면 음식을 완전히 삼킨 후에 대화를 하세요. 입에 음식이 있는 상태에서 말하면 공기와 음식이 함께 들어가기 쉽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긴장하면 무의식적으로 침을 자주 삼키게 되니까요. 식사 전에 몇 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한 후 드세요. 이런 방법들을 실천하면 보통 일주일 정도면 공기로 인한 가스량이 현저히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배가 부풀어 있던 증상이 많이 개선됩니다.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채소들 중에서도 특히 가스를 많이 만드는 종류가 있습니다. 바로 십자화과 채소들입니다. 양배추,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무, 배추, 케일, 순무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이런 채소들이 가스를 많이 만드는 이유는 라피노스라는 복합당 때문입니다. 라피노스는 콩류의 올리고당과 마찬가지로 우리 소장에서 완전히 소화되지 않습니다.
대장에 도달한 라피노스를 장내 세균들이 분해하면서 대량의 가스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특히 이런 채소들을 생으로 먹을 때 가스 생성량이 가장 많습니다. 생채소에는 라피노스가 그대로 보존되어 있고 섬유질도 딱딱해서 소화가 더욱 어렵기 때문입니다. 양배추 샐러드나 생 브로콜리를 드신 후 배에 가스가 많이 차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십자화과 채소에는 황화합물도 들어있습니다. 이 황화합물이 장내 세균에 의해 분해될 때 황화수소 가스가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방귀에서 나는 특유의 냄새의 원인입니다. 하지만 이런 채소들을 완전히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리 방법만 바꾸면 가스 생성을 크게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충분히 익혀서 드시는 것입니다. 열을 가하면 라피노스의 일부가 분해되고 섬유질도 부드러워져서 소화가 잘 됩니다. 양배추는 생으로 먹지 말고 볶거나 쪄서 드세요. 브로콜리도 충분히 삶아서 부드럽게 만든 후 드시면 가스 생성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조리 시간도 중요합니다. 최소한 10분 이상 충분히 익혀주세요. 아삭한 식감을 위해 살짝만 데치는 것보다는 완전히 부드러워질 때까지 조리하는 것이 가스 예방에 더 효과적입니다. 무나 배추로 만드는 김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무나 배추보다는 충분히 발효된 김치가 가스를 덜 만듭니다. 발효 과정에서 일부 복합당이 분해되기 때문입니다. 다만 너무 신 김치는 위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적당히 익은 김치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십자화과 채소를 드실 때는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세요. 소량씩 자주 드시는 것이 가스 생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브로콜리 한 송이를 한 번에 드시기보다는 절반씩 나누어서 이틀에 걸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십자화과 채소만 단독으로 드시지 말고 쌀밥이나 다른 소화가 잘 되는 음식과 함께 드세요. 이렇게 하면 장에서의 발효 과정이 완화되어 가스 생성량이 줄어듭니다. 조리할 때 소화를 돕는 향신료를 함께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생강, 마늘, 회양씨 등을 함께 요리하면 소화가 잘 되고 가스 생성도 줄어듭니다. 만약 십자화과 채소를 드신 후 배에 가스가 많이 차신다면 페퍼민트 차나 생강차를 마셔보세요. 이런 차들은 장의 가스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런 방법들을 실천하면 건강에 좋은 채소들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가스 문제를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에서 십자화과 채소를 생으로 드시던 분들이 익혀서 드시기 시작하면 밤 시간 가스 문제가 현저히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뱃속 가스 문제에서 가장 직접적이고 즉각적인 원인은 바로 탄산음료와 맥주입니다. 이런 음료들은 이미 가스가 들어있는 상태로 우리 몸에 들어오기 때문에 마시는 즉시 뱃속에 가스가 쌓이게 됩니다. 탄산음료에는 이산화탄소 가스가 강제로 주입되어 있습니다.
이 가스는 마시는 순간부터 위와 장에 직접 공급됩니다. 젊었을 때는 트림을 통해 대부분의 가스를 배출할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면서 트림 능력이 떨어지면서 더 많은 가스가 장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맥주는 더욱 복잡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맥주에는 탄산가스뿐만 아니라 발효 과정에서 생긴 다른 가스들도 들어있습니다. 또한 맥주의 원료인 보리와 홉에는 복합당이 들어있어서 장에서 추가로 가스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사이다, 콜라, 맥주뿐만 아니라 탄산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을 위해 탄산수를 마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탄산수 역시 이산화탄소가 들어있어서 가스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식사와 함께 탄산음료를 마시면 문제가 더 심각해집니다. 음식물과 탄산가스가 함께 장으로 내려가면서 소화 과정을 방해하고 더 많은 가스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탄산가스가 위를 팽창시켜서 다른 음식의 소화도 어렵게 만듭니다. 온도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차가운 탄산음료를 마시면 가스가 더 잘 용해되어 있다가 체온에 의해 따뜻해지면서 갑자기 많은 가스가 방출됩니다. 이것이 바로 탄산음료를 마신 후 갑자기 배가 부풀어 오르는 이유입니다. 탄산음료와 맥주를 끊는 것은 가스 문제 해결에 가장 즉각적인 효과를 보여줍니다. 보통 2, 3일 내에 가스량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신 마실 수 있는 음료들이 있습니다. 일반 물이 가장 좋고 미지근한 보리차나 옥수수차도 좋습니다. 생강차는 소화를 돕고 가스 배출에도 도움이 되므로 특히 추천합니다. 과일 주스를 마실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시중에 파는 과일 주스에는 종종 탄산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라벨을 확인해서 탄산이 들어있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만약 탄산음료를 완전히 끊기 어렵다면 최소한 식사 시간에는 피해주세요. 또한 마시더라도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천천히 마셔서 가스가 한꺼번에 들어가지 않도록 하세요. 맥주의 경우에는 알코올 자체도 장 운동에 영향을 줍니다. 알코올은 장 근육을 이완시켜서 가스 배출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따라서 가스 문제가 심한 분들은 맥주를 완전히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스파클링 워터나 토닉 워터도 탄산이 들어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건강 음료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가스 문제가 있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탄산음료 대신 소화에 도움이 되는 차를 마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페퍼민트차, 캐모마일차, 회향차 등은 소화를 돕고 기존에 있던 가스의 배출도 촉진합니다. 탄산음료와 맥주를 끊기 시작하면 가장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는 변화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의 배 상태입니다. 밤새 쌓였던 가스가 줄어들어서 아침에 배가 덜 부풀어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뱃속에 가스가 이미 차 있을 때 이를 자연스럽게 배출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바로 생강차입니다. 생강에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장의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서 가스가 잘 배출되도록 도와줍니다. 많은 분들이 가스가 차면 억지로 참으려고 하시는데 이는 오히려 더 큰 불편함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가스는 자연스럽게 배출되어야 하는 것이고 생강차는 이런 자연스러운 배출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생강차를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생강 한 조각을 얇게 썰어서 뜨거운 물에 5분 정도 우려내면 됩니다. 너무 진하면 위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처음에는 연하게 만들어서 드세요. 생강 가루를 사용해도 좋지만 생생강이 더 효과적입니다. 생강차를 마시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식후 30분 후입니다. 이때 마시면 소화를 도와주면서 동시에 가스 배출도 촉진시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밤새 쌓인 가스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두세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특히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차 외에도 다른 도움이 되는 차들이 있습니다. 페퍼민트 차는 장의 경련을 완화시켜서 가스로 인한 복통을 줄여줍니다. 회향차는 전통적으로 소화를 돕고 가스 배출에 사용되어 온 차입니다. 캐모마일 차는 장을 진정시켜서 가스로 인한 불편함을 완화해줍니다. 한국 전통차 중에서는 모과차와 매실차도 좋습니다. 이런 차들은 소화를 돕고 장 운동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가스가 자연스럽게 배출되도록 합니다. 차를 마실 때는 뜨겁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액체는 장 근육을 이완시켜서 가스 배출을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 차가운 음료는 오히려 장을 수축시켜서 가스가 더 갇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생강차와 함께 간단한 마사지를 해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배를 시계 방향으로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하면 장의 운동이 더욱 활발해져서 가스가 잘 배출됩니다. 생강차를 마신 후에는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10분 정도만 천천히 걸어도 장 운동이 활발해져서 가스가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습니다. 만약 생강의 매운맛이 부담스럽다면 꿀을 조금 넣어서 드셔도 됩니다. 꿀은 생강의 자극을 완화시켜주면서 동시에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시중에서 파는 생강차 제품을 사용하실 때는 성분을 확인해 보세요. 설탕이 많이 들어간 제품보다는 생강 함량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차를 꾸준히 마시면 가스 문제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소화 기능도 개선됩니다. 보통 일주일 정도 꾸준히 마시면 뱃속이 한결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5가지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의 변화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단순히 방귀 횟수가 줄어드는 것을 넘어서 삶의 질 자체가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대구에 거주하는 73세 김순례 씨는 이 방법들을 실천한 지 2달 만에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하루에 30번 이상 나오던 방귀가 이제는 대여섯 번 정도로 줄어들었고 무엇보다 언제 나올지 몰라서 느끼던 불안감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먼저 실천한 것은 콩류 줄이기였습니다. 평생 건강을 위해 먹어온 콩밥을 일반 쌀밥으로 바꾸고 된장찌개 대신 미역국이나 무국을 끓여 먹기 시작했습니다. 첫 주부터 가스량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식사 속도를 바꿨습니다. 평생 빨리 먹는 습관이 있었는데 의식적으로 천천히 씹어 먹기 시작했습니다. 한 입에 20번 이상 씹고 식사 시간을 20분 이상으로 늘렸더니 공기를 삼키는 양이 확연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채소 조리법을 바꾼 것입니다. 생으로 먹던 양배추 샐러드를 볶은 양배추로 생 브로콜리를 충분히 삶은 브로콜리로 바꿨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저녁 시간 가스 문제가 크게 개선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네 번째는 탄산음료를 완전히 끄는 것입니다. 사이다나 콜라를 즐겨 마시던 습관을 보리차나 물로 바꿨더니 즉시 효과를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배가 부풀어 있던 증상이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생강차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식후마다 따뜻한 생강차 한 잔씩 마시니까 소화도 잘 되고 가스도 자연스럽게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인천에 거주하는 69세 박영수 씨는 이 방법들로 3개월 만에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가스 때문에 2년 동안 경로당을 가지 못했는데 지금은 매일 나가서 친구들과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기뻐했습니다. 특히 손자의 돌잔치에 참석할 수 있게 된 것이 가장 기뻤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면 언제 방귀가 나올지 몰라서 화장실 근처에만 앉았는데 이제는 어디든 자신 있게 앉을 수 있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울산에 거주하는 76세 최명자 씨는 수면의 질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합니다. 밤마다 가스 때문에 배가 불러서 잠을 설쳤는데 이제는 아침까지 한 번도 깨지 않고 푹 잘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숙면을 취하니까 낮에도 훨씬 활기차게 지낼 수 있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변화들이 가능했던 이유는 단순합니다. 가스를 만드는 원인들을 하나씩 제거하고 자연스러운 배출을 도와주는 방법들을 실천했기 때문입니다. 첫째, 콩류를 줄이면 올리고당으로 인한 가스 생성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천천히 먹으면 공기 섭취량이 현저히 감소합니다. 셋째, 십자화과 채소를 익혀 먹으면 라피노스 분해로 가스 생성이 줄어듭니다. 넷째, 탄산음료를 끊으면 직접적인 가스 공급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생강차는 자연스러운 가스 배출을 도와줍니다. 이 5가지 방법은 각각 다른 원리로 가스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에 함께 실천하면 상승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씩 차례대로 실천해도 좋고 가능한 것부터 먼저 시작해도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실천한다고 해서 바로 효과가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최소한 일주일은 꾸준히 실천해야 변화를 느낄 수 있고 한 달 이상 지속해야 확실한 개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스 문제 때문에 사회생활을 포기하셨던 분들, 밤잠을 설치셨던 분들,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셨던 분들 모두 이 방법들로 편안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가스 걱정 없이 편안하고 자신감 넘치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